별표 별표 그녀가 진짜로 원하는 건 당신이 생각하는 그곳이 아닙니다. 흔히 육십 대나 칠십 대가 되면 여자에게는 성욕이 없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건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성은 더 깊고, 더 섬세하고, 더 진심 어린 감각을 원하게 됩니다. 단순한 신체적 자극은 이미 지나간 옛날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그녀들이 말하지 않아도 속으로 미칠 듯이 원하는 터치 포인트는 과연 어디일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여전히 성기, 가슴, 엉덩이 같은 일차원적인 부위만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정답은 거기에 없습니다. 전혀 다른 곳에 숨어 있습니다. 여자가 속으로 여길 좀 만져줬으면 하고 간절히 바라는 부위, 그걸 정확히 알고 있는 남자는 백 명 중 한 명도 채 되지 않습니다. 저는 이호선 박사입니다. 수십 년간 부부 상담과 여성 건강 클리닉을 운영하면서 수많은 환자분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특정 부위들만 제대로 만져도 말없이 손끝 하나로도 여자의 몸 전체가 깨어나고 수십 년 묵은 애정과 흥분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마디로 기술보다 감각이 중요하고 화려한 스킬보다는 어디를 어떻게 만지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이 내용에서는 육십 대 이후 여성들이 진짜로 만져주길 원하는 다섯 곳, 그리고 그곳을 황홀하게 만드는 터치법까지 아주 구체적이고 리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생활 노하우가 아닙니다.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을 되살리고 당신이 다시 매력 있는 남자로 보이게 만드는 터치의 기술입니다. 지금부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내용을 끝까지 이해하신 분들은 단 한 번의 손길로도 아내의 눈빛이 완전히 달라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많은 분이 이제 여성도 터치를 원한다는 사실을 잊고 지냅니다. 상담을 오시는 육십 대 이상 부부들이 가장 먼저 하는 말은 예전처럼은 못하죠. 나이도 있고 체력도 떨어졌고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저는 항상 이렇게 반문합니다. 정말로 못해서 안 하는 건가요? 아니면 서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멈춘 건가요? 의사로서 수많은 중장년 커플을 만나면서 알게 된 사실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정보가 없기 때문에 성생활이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스킨십이야. 그건 젊은 애들 얘기지 혹은 아내가 먼저 싫다고 하니까 그냥 말도 못 꺼내겠어요 라고 체념하십니다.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나이 들수록 여성의 몸은 오히려 더 섬세한 자극을 원합니다. 예전처럼 급하고 거칠게 하는 건 오히려 부담스럽고 불편할 뿐입니다. 그렇다고 욕망이 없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요즘 여성들은 조용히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 몸은 늙었지만 내 안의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다. 내가 원하는 건 기계적인 관계가 아니라 나를 소중히 대하는 손길이다라고 말이죠. 그녀들이 원하지 않는 건 성관계 그 자체가 아니라 무작정 성기를 향한 직진입니다. 아무 감정 없이 다짜고짜 손부터 가는 행동, 말 한마디 없이 욕구 배출에만 무게가 실리는 스킨십, 그게 그녀들을 점점 더 침묵하게 만들고 결국엔 침대에서 등을 돌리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여성의 성반응은 남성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남자는 시각 자극에 이어 즉각 반응하는 순서지만 여자는 감정, 신뢰, 분위기가 먼저 형성되고 나서 아주 천천히 감각이 깨어납니다. 그렇기에 손끝 하나, 말 한마디, 심지어 어디를 먼저 만지느냐가 전체 분위기를 좌우하고 관계의 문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해 드리는 겁니다. 지금 당신이 알지 못했던 그곳들, 그녀가 진심으로 만져주길 원하지만 절대 말하지 않는 비밀스러운 부위들. 바로 그곳을 정확히 알고 부드럽게 자극했을 때 관계는 다시 살아나고 무너졌던 자신감도 되돌아오게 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충분히 매력적이고 능력 있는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이제 여자들이 말하지 않아도 먼저 손이 가길 원하는 다섯 곳, 구체적인 부위를 하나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말 없이 원하는 부위 다섯 곳은 제가 수많은 여성 환자분들의 상담을 통해 공통적으로 확인한 사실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여기서 진짜 확인됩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돼도 여자는 여전히 만져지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제대로 아는 남자는 진짜 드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군데를 잘 기억해 두세요. 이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여자의 마음을 여는 손끝의 열쇠입니다. 첫 번째는 귀 뒤쪽부터 목선까지 이어지는 곡선입니다. 많은 여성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곳입니다. 특히 귀의 뒤쪽에서 목선으로 내려가는 이 부위는 자극보다는 부드러운 애정을 전달하는 곳입니다. 손끝으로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듯이 천천히 훑어주세요. 말은 없지만 속으로는 나, 나를 여자로 대해주는구나라고 느끼게 됩니다. 이 부위를 만질 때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숨결처럼 천천히, 거의 공기를 스치듯 움직여야 합니다. 그 순간 그녀의 호흡이 조금씩 깊어지고 어깨에 힘이 빠지면서 몸 전체가 이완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쇄골 라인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쇄골은 여성스러움을 상징하는 부위입니다. 특히 긴장했을 때 무의식적으로 손이 가는 곳이 바로 쇄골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센 손이 아니라 따뜻한 손입니다. 두 손으로 감싸듯이 살짝 눌러주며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 그 순간 그녀는 몸을 맡기게 됩니다. 내가 아직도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감정이 피어오릅니다. 쇄골은 단순한 뼈가 아닙니다. 그곳은 감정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손바닥 전체로 따뜻함을 전달하면 그녀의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신뢰감이 쌓입니다. 세 번째는 허벅지 안쪽의 경계선입니다. 많은 남자가 실수하는 지점입니다. 무작정 성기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 경계선, 즉 허벅지 안쪽부터 다가가야 합니다. 천천히 그리고 말없이 접근해야 합니다. 이 부위를 만지는 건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그녀의 성적 자율성과 욕망을 존중하는 행동입니다. 즉, 내가 너를 억지로가 아니라 존중으로 대하고 있어라는 무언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 부위는 매우 예민합니다. 너무 빠르게 접근하면 경계심이 생기고 너무 느리면 초조함이 생깁니다. 딱 적절한 속도로 손끝만 스치듯 움직이세요. 그 순간 그녀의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는 손가락 사이입니다. 놀라셨나요? 손을 잡는 건 흔하지만 손가락 사이를 어루만지는 건 별개의 이야기입니다. 특히 여성이 긴장하고 있거나 마음의 벽을 세웠을 때 손가락 사이를 천천히 문지르거나 손가락을 하나하나 만져주면 마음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건 성적이기 이전의 정서적인 연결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손가락 끝은 신경 말단이 가장 많이 분포된 곳 중 하나입니다. 그곳을 부드럽게 자극하면 그녀의 뇌에서는 안정감과 친밀감을 느끼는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꽉 잡는 게 아니라 손가락 하나하나를 의식하며 만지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허리에서 등으로 이어지는 곡선입니다. 이건 섹스가 아니라 스킨십의 정수입니다. 허리를 감싸며 등을 쓸어내리는 동작은 여성에게 가장 안정감을 주는 터치 중 하나입니다. 특히 등 중앙의 척추 라인을 따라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면 등 전체가 긴장을 풀면서 몸이 따뜻해지고 자연스럽게 그녀의 몸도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 터치는 놀랍게도 여성의 심박수를 낮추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증가시켜 성적 개방감까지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등을 만지는 건 단순한 애무가 아닙니다. 그건 내가 당신을 보호하고 있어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행위입니다.
이 다섯 군데는 단순한 성감대가 아닙니다. 이건 그녀의 마음을 여는 버튼이며 나 여자야라는 존재감을 되살리는 비밀 코드입니다. 남자분들 꼭 기억하세요. 여자는 자극보다 분위기에 반응하고 속도보다 순서에 반응합니다. 말없이, 강요 없이 이 다섯 곳부터 천천히 만져보세요. 그녀의 눈빛이 바뀌고 말없이 손을 잡아오는 순간을 당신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왜 그 부위를 만졌을 때 여자들은 그렇게 달라지는 걸까요? 단순한 감각 자극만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이건 단순히 몸을 만지는 게 아니라 감정을 터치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여성의 몸은 남성과는 전혀 다르게 작동합니다. 남성은 시각과 자극에 즉각적으로 반응하지만 여성은 감정과 신뢰 그리고 안정감이 우선 작동해야 그 다음에 몸이 열리고 감각이 깨어나는 구조입니다. 즉, 남성은 켜진 버튼처럼 즉각적이지만 여성은 서서히 올라오는 온도 조절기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자극만 하면 오히려 거부감이 생기고 감정이 배제된 터치는 불쾌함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여성의 피부는 남성보다 평균적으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더 얇고 신경분포도 훨씬 촘촘합니다. 특히 목선, 귀 뒤, 허벅지 안쪽, 손가락 사이, 척추 라인 등은 감각신경과 감정신경이 동시에 연결된 부위로 물리적인 자극이 동시에 정서적인 반응을 유도할 수 있는 구역입니다. 쉽게 말해 그곳을 만지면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반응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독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중요합니다. 흔히 애착 호르몬 혹은 사랑의 호르몬으로 불리는 이 물질은 신뢰감 있는 접촉이나 부드러운 스킨십, 따뜻한 포옹, 그리고 감정적인 터치에서 분비됩니다. 남성이 거칠게 애무할 때는 아드레날린이 올라가지만 부드럽고 천천히 감정을 동반한 터치를 할 때는 여성의 뇌에서 옥시토신이 분비되고 이것이 불안감을 줄이고 긴장을 풀어주며 성적인 반응을 자연스럽게 유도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여자가 흥분하는 건 손보다 말, 말보다 감정이라는 이야기는 그냥 감성적인 말이 아니라 실제 호르몬 반응의 결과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여성의 감각은 단조로운 자극보다 다채로운 터치, 그리고 예상하지 못한 부위의 시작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예상 가능한 자극은 반복되어 지루해지지만 예상 밖의 터치는 흥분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남성이 실수하는 건 똑같은 루틴, 똑같은 순서, 그리고 성기 삽입이라는 단선적 흐름을 고집하는 겁니다. 반면 귀에서 시작해 목선을 타고 손을 감싸고 허리를 스치고 마지막에야 은근히 안쪽으로 다가가는 순서는 여성의 뇌에서 흥분을 자연스럽게 증폭시키는 도파민 경로를 활성화합니다.
이건 단순한 분위기 연출이 아니라 실제 신경학적으로 입증된 흥분의 곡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터치는 단순한 성생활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몸의 감각을 살리면 자존감도 함께 살아나고 장기적으로는 우울감, 고독감, 부부간 소외감까지 완화됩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여성 대상 연구에서 스킨십 빈도가 높은 여성일수록 삶의 만족도와 정서 안정지수가 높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그 다섯 곳은 단순히 자극 포인트가 아닙니다. 그건 그녀의 몸을 깨우는 동시에 마음을 여는 스위치이자 관계를 회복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그 다섯 부위를 실제로 어떻게 만지면 좋을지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구체적인 예시와 터치 노하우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론이 아닌 실전 터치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섯 부위를 어떻게 만지느냐에 따라 그녀가 느끼는 감정은 천국과 지옥으로 나뉩니다. 같은 곳을 만져도 방법이 달라지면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옵니다. 첫 번째, 귀 뒤와 목선 터치입니다. 이 부위는 여성의 긴장을 가장 먼저 풀 수 있는 신호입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그녀가 누워있을 때나 앉아있을 때 손끝으로 귀 뒤쪽을 아주 부드럽게 훑으며 목선을 따라 아래로 스치듯 내려오세요. 중요한 건 압력이 아니라 속도입니다. 빠르면 안 됩니다. 숨결처럼 천천히 손가락 하나로 그 부위를 따라가듯 움직이면 그녀의 어깨와 목이 스르륵 풀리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한마디만 더 곁들여 주세요. 당신 목선, 지금도 너무 아름다워. 말과 터치가 동시에 들어가면 감정이 훨씬 깊어집니다. 이 순간 그녀는 당신이 자신을 여전히 여자로 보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두 번째, 쇄골 라인 터치입니다. 쇄골은 감정적 안정감을 주는 터치 포인트입니다. 특히 말없이 손을 올려놓기 좋은 지점입니다. 터치는 손가락이 아니라 손바닥 전체로 가볍게 눌러주는 느낌으로 시작합니다. 살짝 압을 주며 양손으로 감싸듯 문지르세요. 이때 시선은 그녀의 눈이나 입술에 머물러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손의 언어입니다. 쇄골을 만질 때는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그 부위에 온기를 전달하듯 천천히 손의 온도를 느끼게 하세요. 세 번째, 허벅지 안쪽 경계입니다. 여성의 긴장과 기대가 교차하는 구간입니다. 절대 성기부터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그녀가 다리를 뻗고 있을 때 무릎 안쪽에서 허벅지 안쪽까지 천천히 그리고 단 한 번만 손을 스치게 하세요. 그 이상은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손길은 탐색이 아니라 예고이기 때문입니다.
이 터치 하나만으로도 그녀의 호흡이 달라지고 그 다음 터치에 대한 기대가 쌓입니다. 기다림이 흥분을 만듭니다. 이 부위를 만질 때는 손끝만 사용하세요. 손바닥 전체가 아닌 손끝 두세 개로 가볍게 스치듯 그 순간 그녀의 몸이 미세하게 떨릴 수도 있습니다. 그건 거부가 아니라 반응입니다. 네 번째, 손가락 사이 존입니다. 손을 잡는 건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손가락 사이를 하나하나 감싸주는 남자는 드뭅니다. 손가락을 맞잡은 후 그녀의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사이를 손끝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러고 나서 그대로 멈춥니다. 그 순간 그녀는 당신의 손에서 이 남자 나를 느끼고 있구나라는 안정감을 느낍니다. 이건 성적인 자극이 아니라 정서적 흥분을 일으키는 기술입니다. 손가락 사이를 만질 때는 아주 천천히 하세요. 마치 그녀의 감정을 읽듯이 손가락 하나하나를 의식하며 움직이세요. 이 터치는 그녀에게 당신은 나에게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다섯 번째, 척추 라인을 따라 허리 감싸기입니다. 여자가 가장 약해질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등 뒤에서 조용히 안아줄 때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손의 위치입니다. 허리를 가볍게 감싸고 손바닥을 척추 라인 위에 얹은 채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쓸어 올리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포옹이 아니라 내가 당신을 보호하고 있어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주는 터치입니다. 이 터치는 놀랍게도 여성의 심박수를 낮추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증가시켜 성적 개방감까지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등을 쓸어 올릴 때는 손바닥 전체를 사용하세요. 척추를 중심으로 좌우로 약간 압력을 주면서 천천히 위로 올라가세요. 그리고 목 뒤까지 올라갔다면 그대로 손을 멈추고 그녀를 더 깊이 안아주세요. 이 다섯 가지 터치는 섹스의 기술이 아닙니다. 그녀에게 나는 지금도 당신을 원하고 소중히 여긴다는 감정의 표현 방식입니다. 무조건 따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한 가지 원칙만 기억하세요. 내 손이 그녀의 몸을 만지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것이다. 그 마음만 담겨 있다면 당신의 손끝 하나가 여자의 눈빛, 숨결, 그리고 몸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나이 든 여성들이 말하지 않아도 만져주길 원하는 다섯 부위, 그리고 그곳을 어떻게 만져야 그녀의 마음과 몸이 동시에 열리는지 하나하나 짚어봤습니다. 혹시 이 내용을 보시면서 이걸 내가 지금 와서 어떻게 해? 괜히 어색해지면 더 민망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의 이야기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터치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따라할 수 있는 핵심 요령 세 가지만 알려드립니다. 첫째, 분위기는 조성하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특별한 날, 특별한 장소 혹은 특정한 시간에만 스킨십을 시도하려 합니다. 하지만 진짜로 중요한 건 평소의 말투, 눈빛, 손길입니다. 아내의 머리를 스쳐 넘기면서 오늘 머리카락 향 좋다는 한마디, 설거지를 마치고 허리에 손을 얹으며 수고했어, 고마워라는 말과 함께 가볍게 어루만지는 손 이런 게 바로 성적인 분위기의 시작점입니다. 잠자리에서의 터치는 이미 늦은 겁니다. 그 전에 마음의 문이 열려야 몸의 반응도 따라옵니다. 그녀가 요리할 때 뒤에서 살짝 허리를 감싸보세요. 티비를 보다가 자연스럽게 손을 잡아보세요. 이런 작은 터치들이 쌓이면 침실에서의 터치는 자연스러운 연결이 됩니다. 많은 남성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오늘 밤에 뭔가 해야지라고 생각하면서 갑자기 스킨십을 시도하는 것, 그건 여성에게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평소에 자연스럽게 터치가 이어지면 그녀는 이 사람이 나를 여전히 원하는구나를 느끼고 마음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둘째, 기대감을 만들고 예측 불가능한 터치를 활용하세요. 여성은 익숙함 속에서 흥미를 잃고 예측 가능한 흐름에선 흥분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터치의 순서를 바꿔보세요. 늘 가슴이나 엉덩이로 바로 가던 손을 먼저 귀 뒤로, 손가락 사이로, 목선으로 천천히 이동시켜보세요. 그리고 한번 멈춰보세요. 말없이 다음 스텝 없이 그저 그 터치 자체를 은밀하게 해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성의 상상력과 감정을 자극하는 포인트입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반응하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 그녀가 책을 읽고 있을 때 뒤에서 다가가 목선을 살짝 만지고 그냥 떠나세요. 아무 말 없이요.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서는 왜 갑자기? 뭐 하려나? 라는 생각이 피어오릅니다. 이런 예측 불가능한 터치가 반복되면 그녀는 당신의 다음 움직임에 무의식적으로 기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대감이 바로 흥분의 시작입니다. 또 하나, 터치의 강도를 다양하게 하세요. 어떤 때는 아주 가볍게 스치듯, 어떤 때는 조금 더 압력을 주며, 어떤 때는 그냥 손을 올려놓기만 하세요. 이런 변화가 그녀의 감각을 깨웁니다. 셋째, 성생활이 아니라 교감의 시간으로 인식을 전환하세요. 육십 대 이후의 성생활은 잘한다 못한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녀와 다시 정서적으로 연결되는 순간을 얼마나 자주 갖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밤 꼭 삽입까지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녀를 살며시 안고 등이나 목선을 쓰다듬으며 당신 곁에 있으니 좋다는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런 순간이 쌓이면 성관계는 목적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제 상담실에 오셨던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김민수 씨와 박지현 씨, 육십칠 세와 육십오 세의 부부였죠. 그들은 거의 오 년간 성생활이 없었습니다. 서로 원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상담을 통해 알게 됐습니다. 두 사람 모두 원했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랐던 겁니다. 제가 권했던 건 단순했습니다. 성관계를 목표로 하지 말고 그냥 서로를 만지는 시간을 가지세요. 삼 개월 후 그들은 다시 찾아왔습니다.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죠. 박지현 씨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 다시 시작했어요. 그런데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요. 이제는 목적이 없으니까 오히려 더 편하고 더 깊이 느껴져요. 남편이 제 손을 만질 때, 제 목선을 쓸어줄 때, 저는 제가 아직도 여자라는 걸 느껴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성생활의 목표는 삽입이나 절정이 아닙니다. 서로를 느끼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그 순간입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터치는 성적 도구가 아니라 사랑의 언어다. 손끝 하나, 말 한마디에 여성은 내가 아직 사랑받고 있구나를 느낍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남성에게도 자신감과 활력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당신에게 드리는 실천 미션입니다. 오늘 아내의 머리카락을 스쳐보세요. 내일 대화 중 손을 살짝 잡고 손가락을 쓰다듬어 보세요. 문득 그녀가 피곤해 보일 때 말없이 어깨를 감싸보세요. 이런 터치가 반복되면 어느 날 그녀가 먼저 손을 내밀고 당신의 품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나이. 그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문제는 용기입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감정이 두 사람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 그걸 잊지 마세요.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부부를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신하게 됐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생활의 질은 기술이 아니라 감정에서 결정된다는 것, 그리고 그 감정은 일상의 작은 터치에서 시작된다는 것. 당신이 오늘 그녀의 손을 잡는다면 그 손길은 단순한 접촉이 아닙니다. 그건 나는 아직도 당신을 원한다. 당신은 여전히 나에게 소중하다는 무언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그녀의 마음을 녹이고 닫혀있던 감정의 문을 열고 결국엔 두 사람을 다시 하나로 만듭니다. 우린 이제 그런 거 못해요? 괜히 어색해지고 상처만 남을까 봐 말도 못 꺼내요. 그냥 편하게만 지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런 말 상담실에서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마음은 전혀 다릅니다. 아내는 여전히 여자로 느껴지고 싶고 남편은 여전히 남자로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우린 다만 어떻게 다시 다가가야 할지를 모를 뿐이죠.
지금까지 이 내용을 보신 여러분, 그 마음속에 용기 하나만 생겼다면 오늘 이 시간을 헛되이 보내신 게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나이가 몇이든, 지금까지 스킨십이 뜸했든 지금 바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거창한 변화가 아닙니다. 조용히 그녀의 어깨, 손을 얹는 것, 머리카락을 정리해주며 예쁘다 한마디 하는 것, 말없이 손을 잡고 손가락 사이를 스치듯 어루만지는 것, 그 순간 그녀의 표정이 바뀌고 말없이 숨을 고르며 눈을 피할지도 모릅니다. 그건 놀람이 아니라 설렘의 표현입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사람이 아직 나를 여자로 봐주는구나. 이 나이에 다시 이런 떨림이 있을 줄이야. 여러분, 우리는 시간이 지나며 몸은 달라졌을지 몰라도 감정의 뿌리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손끝 하나, 말 한마디에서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눈 터치의 힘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터치는 단순히 성생활을 개선하는 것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규칙적인 스킨십을 유지하는 노년 부부는 그렇지 않은 부부에 비해 우울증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낮고 삶의 만족도는 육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터치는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 그리고 옥시토신을 분비시킵니다. 이 호르몬들은 행복감, 안정감, 그리고 애착을 만들어냅니다. 즉, 당신이 그녀를 만질 때 그녀의 뇌는 나는 사랑받고 있다. 나는 안전하다. 나는 소중하다는 신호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신호가 반복되면 그녀의 몸과 마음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열리게 됩니다. 이건 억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생리학적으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또 하나, 남성분들에게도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신이 그녀를 만질 때 당신의 뇌에서도 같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즉, 터치는 주는 사람에게도 받는 사람만큼이나 큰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제 상담실에 오셨던 또 다른 부부 이정훈 씨와 최수진 씨의 이야기를 하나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칠십 대 초반이었고 거의 십 년간 성생활이 없었습니다. 이정훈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없어요. 나이도 들었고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아내한테 미안하기만 해요. 하지만 상담 후 삼 개월 뒤 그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최수진 씨가 먼저 말했습니다. 선생님, 우리 남편이 달라졌어요. 이제 저를 자주 만져줘요. 손도 잡아주고 머리도 쓰다듬어주고 허리도 안아줘요. 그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신기한 건 제가 자연스럽게 남편에게 다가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정훈 씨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도 놀랐어요. 제가 아내를 만지니까 제 안에 있던 남자로서의 자신감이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이제 저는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아요. 중요한 건 마음이었어요. 이게 바로 터치의 힘입니다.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함께 변화합니다. 이 내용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조금이라도 바꾸는 따뜻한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이야기는 그냥 한 번 듣고 끝낼 것이 아닙니다. 몇 번이고 반복해서 보시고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손끝 하나가 당신의 부부 관계를 그리고 인생의 깊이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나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 우리 관계는 이미 너무 멀어진 건 아닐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착각입니다. 사랑은 나이를 모릅니다. 감정은 시간을 초월합니다. 그리고 터치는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용기를 내서 그녀의 손을 잡아보세요. 말없이 그냥 손을 잡고 있어 보세요. 그 순간 그녀가 어떤 반응을 보이든 그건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손끝에서 사랑이 다시 피어나길, 그리고 그 사랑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별표 별표.